대한민국 1등 시니어 전문 채널 똑순이TV입니다. 카드를 많이 쓰면 최대 20만 원까지 돌려준다는 상생소비지원금 9월 30일부터 신청이 시작이 됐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지원 대상이나 혹은 신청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이런 의견들을 주셨어요. 이 제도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이름만 그럴싸하고 효용이 없다. 이건 그냥 안 주겠다는 거다. 나는 안 쓰고 안 받으련다. 맞습니다. 얼마를 써야 이 지원금을 다 받을 수 있는지 제가 역으로 먼저 계산을 해봤는데요. 평소에 월 50만 원 정도 쓰던 사람은요, 101만 5천 원을 써야 되고요. 100만 원을 쓰던 사람은 203만 원을 써야 된다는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거의 두 배를 써야 된다는 건데 현실적으로는 말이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께 우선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신청하고 나서 적은 돈이지만 최대한 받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방법, 총 두 가지 방법 말씀드릴 거거든요. 이 방법대로 카드를 사용하시면 지원금을 조금이나마 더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똑순이TV.
상생소비지원금 최대로 받는 방법, 오늘 제가 두 가지 방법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 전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딱 하나만 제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꼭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왜냐면요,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갑자기 뭐 큰 돈이 들어갈 그럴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때 진짜 적은 돈이지만 뭐 몇만 원이든 혹은 최대 10만 원이든 받는 게 낫죠. 게다가요, 또 이거 신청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저는요, 신청은 하시되 이 지원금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갑자기 안 쓰던 소비를 늘리세요, 뭐 이런 뜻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지원금을 최대로 받는 이 두 가지 방법 모두 돈을 더 쓰는 방법은 아닙니다. 기존과 같이 똑같은 금액을 쓰지만 좀 다른 방법으로 쓰면서 상생소비지원금도 최대로 챙겨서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만 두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한 명의 카드로 몰아쓰기. 가족이 둘 이상이시라면요, 한 명의 카드로 몰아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누구의 카드로 몰아쓸 거냐, 이게 중요합니다. 바로 누구냐면요, 올해 4, 5, 6월 달 이 세 달 동안 카드 소비액이 가장 적은 사람 있죠. 그 적은 사람의 카드로 몰아 쓰시는 게 유리합니다. 설명이 좀 복잡해서 제가 그 이유를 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상생소비지원금의 구조상 원래 많이 쓰던 사람이 계속 많이 쓰는 것보다는 원래 적게 쓰던 사람이 갑자기 확 많이 쓸 때, 그때 지원금을 받는 게 좀 수월합니다. 그래서요, 가족 중에 우선 소비가 가장 적었던 사람, 4, 5, 6월 중에 카드를 가장 적게 쓴 사람을 한 사람 고르세요. 그 다음에 그 사람 카드로 몰아서 쓰시는 게 유리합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제가 불필요한 소비를 막 해라 뭐 이런 뜻은 절대 아닙니다. 기존에 안 사던 걸 갑자기 막 사라 이런 뜻 아닙니다. 어차피 들어갈 돈이라면, 피할 수 없는 돈이라면 이왕이면 한 명 걸로 몰아 쓰는 게 유리하다. 그리고 이 한 명은 카드 실적이 적은 사람일수록 더 좋다. 이런 뜻입니다. 둘째, 큰 지출은 10월과 11월로 땡기기. 자, 우리가 주기적으로 계속 들어가야 될 그럴 돈들이 있죠. 뭐 예를 들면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물리치료를 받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뭐 침을 맞으러 간다거나, 주기적으로 보약을 지어서 드신다거나, 아니면 추모공원 관리비처럼 어차피 연장을 해야 되는 그런 비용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차피 돈이 나가야 될 것들이라면 기왕이면 10월이나 11월에 땡겨서 돈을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예를 들면 제가 아시는 분 중에 한 분은요, 추모공원 연장할 때가 아직 안 됐는데 어차피 들어갈 돈이니까 이참에 미리 연장 결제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돈을 나중에 낸다는 것도 아니고요, 미리 낸다는 거니까 추모공원 쪽에서도 반가워할 일입니다. 매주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시는 분들도 비슷합니다. 뭐 10회나 20회를 미리 끊어 놓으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어차피 계속 다니실 거라면 상생소비지원금 혜택 받으실 수 있을 때 끊어 놓으시는 게 조금이나마 유리하겠죠. 그리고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요, 학원비 같은 걸 한 두세 달치 좀 미리 결제해 놓을 수도 있고요. 또 젊은 분들 보니까 헬스장 미리 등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어머님들은 사우나 티켓을 미리미리 끊어 놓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추가적으로 뭘 더 쓰지 마시고요. 어차피 내가 미래에 끊을 거라면, 미래 결제할 거라면 기왕이면 10월이나 11월로 땡겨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똑순이TV.
카드를 많이 쓰면 최대 20만 원까지 돌려준다는 상생소비지원금. 오늘은 지원금을 최대한 많이 받는 소비 방법 두 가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정책이다, 이렇게 불만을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꼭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제가 생각해도 20만 원을 꽉꽉 다 채워서 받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워요. 그래도 다 받기는 어렵지만 단돈 10,000원이라도 혹은 몇만 원이라도 받는 게 유리하고요. 또 이거 신청할 때 돈 드는 거 아닙니다. 필요 서류 챙겨갈 거 없습니다. 동사무소 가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밑져야 본전이다 라는 생각으로 신청 먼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참고로 이 제도 역시 5부제로 신청을 받는데요. 신청 방법이나 지원 대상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이전 영상을 올려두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똑소리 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